오늘은 에스겔 삼 장의 말씀을 갖고 뒤틀린 인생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고하라. 뒤틀린 인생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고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애가와 애곡과 재앙을 선포하는 심판의 예언자로 부름을 받게 된 에스겔은 그 모든 일들이 지난 일주일 후에 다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여기서 일주일은 단순히 칠 일의 시간을 의미하는 것을 넘어서서 완전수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칠 일 이후에 다시 하나님께서 부르셨다고 하는 것은 새로운 사건이 시작되고 있음을 우리 모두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칠 일 뒤 다시 에스겔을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그를 더 구체적인 사명의 자리인 파수꾼으로 부르십니다. 언뜻 보면 예언자와 파수꾼은 동일한 직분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사실 다른 직분입니다. 말씀을 전하기 때문에 동일한 직분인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사실은 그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직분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일반적으로 예언자 또는 선지자들은 자신의 사역에 책임을 지지는 않습니다. 말하자면 예언의 말씀을 전해야 하지만 전하지 않았다고 하여서 자신이 받은 그 예언의 내용을, 예언의 내용에 대해서 책임을 묻지는 않는다는 것이에요. 불성실한 자가 하나님 앞에서 되는 정도입니다. 대표적인 그런 선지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요나이지요. 요나는 니느웨 성의 회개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스로 도망을 칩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강권하심으로 니느웨로 붙잡혀 오듯 그렇게 돌아오게 되지요. 그런데 그는 삼 일을 꼬박 열심히 걸어야 될 정도로 큰 성인 니느웨 성을 하루 만에, 하루 동안만 다니면서 심판과 회개를 선포합니다. 삼 일이 걸리는 큰 성을 단 하루 만에 돌았다고 하는 것은 대충 복음을 전했다고 하는 것이지요. 그 부분을 제가 요나서 삼 장 삼 절로 오 절의 말씀으로 읽어드릴 테니 한번 귀로 잘 들어보십시오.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선지자 요나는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듯 그렇게 말씀을 전합니다. 대충대충 그냥 그렇게 말씀을 전하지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건성건성 전한 말씀을 듣고 니느웨 성 전체가 회개를 합니다. 요나 선지자는 이런 니느웨의 모습이 너무나도 보기가 싫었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요나 사 장에 가보면 하나님께 성질을 냅니다. 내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지 않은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 온갖 짜증과 화를 쏟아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런 요나를 타이르시고 얼르고 달래십니다. 그리고 니느웨 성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요나도 알아주기를 그렇게 부탁하고 그렇게 말씀하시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에스겔서는, 서의 에스겔은 그런 선지자로 부름받지 않습니다. 그는 선지자를 넘어서 더 구체적으로 파수꾼으로 부르심을 받습니다. 파수꾼이 어떤 사람입니까? 성을 지키는 사람이죠. 모든 사람들은 잠이 들지만 파수꾼은 잠이 들면 안 됩니다. 그래서 파수꾼의 불성실함은 반드시 징벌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책임을 묻게 되는 것이죠. 적의 동태를 살피고 침입자의 공격을 사전에 발견해야 하는 파수꾼은 그 불성실함 자체가 이미 징벌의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에스겔은 단순히 말씀의 전달자가 아니라 깨어있는 파수꾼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전에 일이 벌어지기 전에 경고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신하여 파수꾼인 에스겔은 이스라엘을 향해서 경고해야 합니다. 그 책임이 더 무겁고 막중한 역할을 맡게 된 것이지요. 원하던 제사장도 되지 못했는데 그것도 억울한데 오히려 더 힘든 일을 지금 맡게 된 것입니다. 이후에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너가 이후로 마주하게 될 두 그룹의 사람들을 예로 드시면서 그들 앞에서 어떤 파수꾼의 역할을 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가르침을 주십니다.
첫 번째 그룹은 악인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 악인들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려 하십니다. 그런데 에스겔이 만약 전하지 않아서 악인들이 심판을 받게 되면 악인들은 당연히 심판을 받지만 전하지 않은 에스겔도 책임이 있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만약 악인에게 경고했는데도 악인들이 악한 길을 떠나지 않으면 그들은 자신들의 죄로 인해 죽임을 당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전한 에스겔에게는 책임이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룹은 의인들입니다. 여기에서 의인들은 의로운 삶에서 실족하여 악을 행한 이들을 특정하여서 말씀합니다. 의롭게 살아오던 그 사람들이 어느 날 악한 길을 따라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전하시지요. 그런데 에스겔이 이 말씀을 전하지 않아서 의인들이 결국 악을 행하게 된다면 그들은 그들의 악한 행실로 인해 심판을 받지만, 그러나 심판의 메시지를 경고하지 않은 에스겔도 이들의 죽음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의인들이 실족하지 않도록 에스겔의 경고를 하여서 의인들이 거룩한 삶을 살게 되었다면 그들은 생명을 얻을 것이고 심판의 경고를 한 에스겔도 책임을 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악인과 의인은 각자의 선택에 책임을 지는 것이고 파수꾼인 에스겔은 악인과 의인의 반응에 상관없이 자신에게 부여된 역할에 대한 그 책임의 이행의 유무에 따라서 심판의 여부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소위 구원은 각자 개인별로 받는 것이라는 그런 말도 있지요. 그러나 성도는 자신의 신앙만을 추스르는 그러한 삶으로만 부름받은 사람들은 결코 아닙니다. 성도의 다른 이름은 전도자이고 오늘 본문으로 말하자면 파수꾼입니다. 그러기에 내가 받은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이 세상에 전해야 하는 것이에요. 간신히 나만 그 복음을 믿고 나만 구원받는 것이 성도의 삶의 전부이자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파수꾼이 되어 경고해야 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무섭게 경고하라 라고 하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애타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해, 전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혹시 전도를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전도를 해보면 알게 되는데 전도가 정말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백 번의 설명보다 교회를 향한 섬김과 교회 안에서의 봉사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한 번의 전도의 체험입니다. 전도를 해보면 에스겔의 마음을 우리 모두는 바로 알게 됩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유약한 부분 중에 하나는 익숙해져서 무감해지는 것입니다. 소중한 것이 소소한 것이 되고 귀중한 것이 귀찮은 것이 되어 버립니다. 이는 그것의 가치가 다한 것이 아니라 인간의 편습함 때문이죠. 즉 너무 편해져 버려서, 너무 익숙해져 버려서 더 이상 지금 내 앞에 있는 것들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게 된 것입니다. 복음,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 편해져 버린 것은 아닌지, 너무 익숙해져 버린 것은 아닌지, 그래서 그것의 소중함과 그것의 귀중함을 우리가 잊어버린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복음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 후서에서 디모데에게 말한 바와 같이 하나님 앞과 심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서 우리가 엄히 명령받은 것입니다. 이 귀한 이 복음을 우리 모두는 가지고 있고, 이 복음을 귀한 것으로 여길 때 우리는 그것을 참으로 오래 잘 간직할 수 있고, 또 그것을 전할 때 그 복음의 참된 소중함을 우리 모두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다른 이름으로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기다리기에 그 기다림의 소식을 세상에 전하는 사람들인 것이죠. 오늘 저 하늘의 먹구름이 내 눈에 들어올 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생각하는 사람이 바로 성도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들이 성도인 것이에요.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복음의 무게감과 신앙의 소중함을 아는 것이 은혜이고, 이것을 전할 수 있음이 하나님의 은총인 것입니다. 성도라 불릴 수 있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릴 수 있는 것이 여러분 참된 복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다고 누구나 다 그렇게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는데 끝끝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아 성도가 되지 못하는 분들도 실제로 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크나큰 은총과 은혜로 말미암아 복음을 받아들여 마침내 성도가 되었지요. 이 복음의 무게감을 우리가 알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그것을 알고 있다면 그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에요. 성도는 다른 말로 하자면 말씀을 전하는 자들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이 그리스도 예수를 향한 이 복음을 날마다 전하는 사람들이 성도인 것이에요. 부동산 시세와 주식의 등락을 이야기하고 맛집과 정치 이야기 등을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합니다. 그러나 결국 그 모든 이야기의 최종적인 결론은 무엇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까? 말씀을 전하는 것이에요. 저도 가끔 사업하시는 분들과 때로는 성도님들과 부동산 이야기를 합니다. 주식 이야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그것을 잘 몰라서 부동산도 공부를 많이 하고 주식도 공부합니다. 근데 그 결론, 이십, 삼십 분 동안 나눴던 그 이야기의 최종 결론은 그리스도를 더 잘 믿으라는 것이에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 돈 이야기도 하고 세상 이야기도 하는 것입니다. 맛집 정보도 나누고 정치 이야기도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이에요. 그것을 통해서만이 우리는 이 땅에서 참된 파수꾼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쉽지 않고 방법도 잘 모르지만 애써야 하는 것이고 수고하면서 길을 찾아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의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하는 권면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기회가 좋든지 나쁘든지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기회가 좋든 나쁘든, 상황이 형통하든 형통하지 않든 복음을 전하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이 말씀은 막무가내로 아무 때나 복음을 전해라 이런 말씀은 아닙니다. 내가 전해야 하는 그 복음의 대상자의 상황을 분별해서 그의 상황과 그의 형편을 잘 헤아리고 살핀 다음에 때를 놓치지 않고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지금이 복음을 전해야 할 때입니다. 어쩌면 때는 이미 맞지만 내가 주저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시기를 탓하지 말고 상황을 핑계 삼지 말고 여러분 복음을 전하십시오. 준비된 만큼 전하고 더 잘 준비되면 더 잘 준비된 만큼 복음을 전하십시오. 복음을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에게 전해야 하고 우리가 그들에게 전해줄 최고의 선물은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사실 제가 우리 자녀들에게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빠가 목회자지 너희가 목회자는 아니다. 아빠는 구원받지만 너희의 구원은 너희들의 몫이다. 너희들의 인생은 너희들이 책임지는 것이다. 아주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교 고학년 때부터 아이들에게 수시로 이야기했습니다. 아버지가 목사라고 아이들의 신앙이 자연히 좋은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렇지 못한 경우를 저는 많이 봤습니다. 이름이 요한이고 이름이 베드로인데, 그런데 전혀 다른 인생을 사는 목사님의 자녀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믿음은 각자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내가 간직하고 있는 이 복음, 이걸 정말 소중하게 여겨야 하고 그 복음을 간직하고 이것을 또한 세상에 잘 전해줄 줄 알아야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계십니까? 부모님에게 복음을 전하고 계십니까? 아직은 때가 아니라고, 지금은 잘 이해를 못 하신다고, 언제까지 기다릴 거예요? 연로하셔서 인지 능력이 떨어질 때까지? 언제까지 기다릴 겁니까? 자녀들이 철이 들 때까지 언제까지 기다릴 거예요? 간절히 기도하고 여러분 방법을 찾고 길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기회가 허락될 때 그렇게 복음을 전할 줄 알아야 하는 것이에요. 아이들을 가르쳐 보면 정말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정말 어렵다는 것을 정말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회가 있을 때마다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여러분의 삶을 아이들 앞에 복음의 교재로 보여줄 줄 있어야 합니다. 사실 목회자로 살아가는 저는 그것이 참으로 부담스럽습니다. 저는 그냥 삶이 목회자일 뿐인데, 목회자이면서 동시에 아빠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희 아빠의 모습과 목회자의 모습이 다를 경우에 아이들이 제가 전하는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늘 경계합니다. 늘 조심하려고 애를 씁니다. 아이들은 모르는 애씀이 저에게는 있습니다. 근데 그런 애씀으로, 그 애타는 마음으로 저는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우리 역시 그러한 마음으로 복음을 자녀들에게, 부모님에게 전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복음을 전할 때 언젠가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을 직접 만나 주실 것이고, 그렇게 그럴 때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게 되는 바로 그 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부모님에게 복음을 전하다 보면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아라는 듣고 계신가? 또 언제쯤 뜨거워지시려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요. 여러분, 그럴 때마다 기억하십시오. 이것까지 참으라. 예수님의 이 말씀이 복음 전도에 그리고 우리의 신앙 인생에 여전히 들려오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참고 인내하며 그렇게 사랑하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마침내 구원의 열매를 우리 모두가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부모님에게, 같이 사는 어머니에게 여러분 복음을 전하십시오. 복음을 전하기가 어려우시면 여러분 심방을 요청하세요. 그래서 한번 만나는 게 다릅니다. 저희 집안에 제가 목사잖아요. 그런데 제가 목사가 된 이전과 이후에 부모님이 저를 대하는 게 다릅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다 보니 어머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들, 내가 아들을 아들로 만나는데 세월이 지나니 목사여서 내가 너에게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있더라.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그분이 열 달 배 아파 낳은 그분의 아들인데 목사로 살다 보니 어머님께서 목회자인 아들을 아들로 보지 않고 목사이기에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생기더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다른 자녀들에게 하지 못할 말을 다른 마음으로 저에게 하시는 경우가 많이 생겼어요.
여러분 집에 함께 계신 부모님에게 복음을 전하기가 어렵지요? 근데 저를 부르시면 돼요. 같이 가서 그냥 밥 한 끼 먹고 차 한잔 하는 것으로 그 부모님에게 복음의 작은 씨앗이 한두 개 뿌려지는 것입니다. 제가 간다고 얼마나 많이 달라지겠어요? 근데 여러분, 그렇지가 않아요. 제가 아니라, 목회자가 아니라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자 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방식으로도 파수꾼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이 일하셔요. 여러분, 파수꾼의 역할을 잘하고 계십니까? 자녀들 앞에서, 부모님들 앞에서 잘하고 계십니까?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할 것이에요. 내 힘으로 안 될 때 그때 교회와 지체들의 도움을 요청할 줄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파수꾼의 역할을 잘 하는 것이에요. 그런 기회를 부모님께 드리고 자녀들에게 허락해 주면서 자녀들과 부모님이 복음을 통해서 그의 인생을 향해서 하나님의 그 전해주시는 경고의 따뜻한 경고의 말씀을 들으심으로 깨어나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판단으로 예단하면서 그런 기회를 잘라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오히려 여러분이 자녀이기에 그걸 잘 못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부모이기에 잘 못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기회를 믿을 만한 교회와 믿을 만한 목회자를 통해 자꾸 허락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세우신, 아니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교회와 목회자를 통해 복음의 그 씨앗이 그들에게 뿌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여도 온전해질 수 없는 우리 부모님과 자녀들, 사랑하는 이들의 그 뒤틀려버린 인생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배하는 메시지를 전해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내 자신인 거예요. 하나님의 그 경고의 말씀으로 포장된 그 사랑의 말씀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우리 자신인 것입니다. 그 통로가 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역할인 것이에요. 그런데 간혹 그렇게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변하지 않는 자녀들의 모습과 부모님들의 모습을 보고 낙담해 하는 경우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할 첫 번째 말씀은 괜찮다는 것이에요.
아이들에게도 또 부모님들에게도 아이만의 또 부모님들만의 신앙 인생의 시간이 필요한 법입니다. 너무 부모가 재촉하고 서두르면 아이들의 마음에, 아이들의, 아이들이 처음에는 잘 따르는 듯 하지만 결국은 아이들이 뒤로 물러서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아이들이 스스로의 걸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끊임없이 그런 기회와 시간을 허락해 주는 것이에요. 부모는 곁에서 그런 기회를 눈치껏 잘 제공해 주면 됩니다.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원래 맞는 것이에요. 그리고 사랑의 마음으로 기다려주고 잘 반응해 주는 것이죠. 부모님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말씀드려 그렇게 되시나요? 되지 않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듯이 저는 아버님의 인생을 두 시간 넘도록 벌써 세 번 들어드렸고 마지막 한 번 더 듣고 아버님에게 장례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어머님에게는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 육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의 인생을 들어드리고 기회가 되면 아버님의 마지막 인생의 마디를 지을 장례식에 관한 이야기를 진지하게 사랑의 마음으로 전해드리려고 해요. 그 지루한 두 시간이 넘는 그 큰 목소리의 이야기를 듣는 게 여러분 얼마나 곤욕이겠어요. 똑같은 얘기, 이미 수십 년 들어왔던 얘기인데, 근데 같은 얘기지만 달리 들리더라고요. 그만큼 제가 큰 것일 수도 있겠죠. 근데 그렇게 부모님들에게 복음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이 순해진 시간을 허락해 드리고 때가 되어 복음을 전할 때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의 부모님도 복음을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아이들의 신앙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다 보면 어느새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잘 있는 것을 우리 모두가 보게 될 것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들의 신앙 인생은 신실한 부모님 밑에서 자라지 못하지 않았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녀들의 신앙을 걱정할 그런 믿음의 부모가 되어 있고 부모님의 신앙과 구원을 걱정할 그런 신실한 자녀들이 되어 있어요. 이 모든 것이 어떻게 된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죠. 포기하지만 말고 끝까지 걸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그 길이 결국은 복음의 통로가 되어서 모든 사랑하는 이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그런 표대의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땅에 파수꾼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전하고 싶다고 전하고 전하고 싶지 않다고 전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로 부름받은 것이 아니에요. 전해야 합니다. 잘 때를 분별해서 지혜롭게 유순하게 그렇게 복음을 전해서 그 복음을 통해서 사랑하는 모든 이들이 깨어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배하는 일들이 우리 안에서, 우리 교회에서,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신 첫 번째 교회인 가정에서 일어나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의 그 따뜻한 경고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그 복음을 전함으로 사랑하는 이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인 복음을 전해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